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도 학대자로부터 벗어나서 우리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치유와 회복의 여정을 걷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팁 영상입니다. 우리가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이런 보더라인이나 나르시시스트, 소시오패스와 같은 그런 조종자들, 이들은 굉장히 가스라이팅도 잘하고 교묘한 거짓말도 잘하고 설득도 잘하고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우리의 행동, 피해자들의 행동을 잘 통제합니다. 그래서 이런 학대자들을 만나는 피해자들이 빠지게 되는 오류가 있어요. 그 오류 중에 하나가 뭐냐면 너무나도 과도하게 그 학대자의 행동을 이해해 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지적으로 그 학대자들의 행동을 자꾸 합리화해주고 정당화해주고 그에 타당한 이유를 자꾸만 찾아서 만들어주는 그런 오류를 범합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은 우리가 누군가한테 상처 주는 행동을 하거나 어떤 심한 말을 하거나 누군가에게 뭔가를 막 얻어내려고 한다든지 했을 때는 사실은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결핍이 있다든지 열등감이 있다든지 아니면 정말 돈이 필요하다든지 경제적인 손실을 막고 싶지 않다든지 정말 그것이 너무 갖고 싶고 원한다든지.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한테 그렇게 해를 가했을 때에는 그에 따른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학대자도 우리처럼 생각한다고 가정을 해버리고 분명히 저 사람이 저런 행동을 하는데 어떤 이유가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를 밝혀내고 이 사람이 왜 그런지를 찾아내고 그리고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해 준다면 학대자가 변할 거라는 거대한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열등감을 해결해 주면 될 거야. 이 사람이 이게 부족하니까 이 부분을 내가 채워줘야지. 부모님한테 이런 상처를 받아서 이런 행동을 하는 거야. 그 사람의 행동을 자꾸만 이해해 주려고 합니다. 피해자들은 너무나도 과도하게 학대자들의 행동을 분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굉장히 지적으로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기준대로 분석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남동생이 내게 와서 소리를 질렀어. 그러면 사실은 남동생이 소리를 지르는 행동은 굉장히 잘못된 거죠. 그게 잘못된 행동이죠. 하지만 굉장히 과도하게 그 행동을 지적으로 분석해 주는 거예요. 아, 남동생이 나에 대한 열등감이 있구나. 그래, 그랬구나. 그러면서 남동생이 나에게 와서 막무가내로 화를 내고 분노와 모멸감을 표출하는 거를 허용해 버립니다.
이웃을 만날 때도 마찬가지예요. 아, 외로워서 저러나 보다. 아, 이 상황이 저러니까 정말 그럴 수밖에 없겠다. 그러면서 그 사람이 막무가내로 내 집에 아무 때나 찾아오고 수시간씩 하소연하도록 나를 괴롭히도록 내버려 둡니다. 우리는 아무 목적 없이 우리가 남한테 가서 화를 내거나 남한테 가서 막 슬픈 얘기를 하거나 이러지 않잖아요. 정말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정말 힘들 때만 하는 거죠. 혹은 남편이 여러분을 찾아와서 막 수시로 이혼해버리자고 막 화를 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또 합니다. 아, 저 사람은 어렸을 때 엄마와의 관계가 너무 불안정해서 나한테 버림받을까 봐 저러는구나. 그렇구나. 또 이해를 막 해주려고 해요. 너무 과도하게 이해해 주려고 하고 과도하게 받아들여주고 너무나도 경솔하게 용서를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행동은 잘못된 거예요. 이혼할 생각이 애초에 없는데 이혼해버리겠다고 하면서 막 협박하면서 물건을 부시는 것? 그건 폭력입니다. 그것을 용납해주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오류를 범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이 생각의 차이는 뭐냐면요. 피해자들은 우리는 굉장히 양심적이고 우리는 굉장히 공감 능력이 좋아요. 우리는 아무 이유 없이 남을 괴롭히지 않아요. 관계도 항상 동등한 관계를 원해요. 하지만 학대자들은 달라요. 동등한 관계를 원하지 않아요. 내가 우위에 서서 내가 힘을 가지고 내가 이 관계 안에서 권력을 가지고 내가 위에 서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피해자들은 자꾸만 동등해지려고 애를 쓰지만 학대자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의 우위에 서서 우리를 조종하고 통제하고 자기가 그 권력과 힘을 가지기를 원해요. 그 과정에서 학대적인 행동, 폭력적인 행동, 가스라이팅, 비난, 그다음에 뒤집어 씌우기, 피해자 코스프레 등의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석해야 될 것은 그들의 전략이에요. 이 사람이 지금 무슨 전략으로 나를 혼란스럽게 만드나, 무슨 전략으로 나를 불안하게 만드나, 무슨 전략으로 나를 피해자의 위치로 만드나. 이 사람의 그런 학대 전략을 분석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행동의 동기를 과도하게 지적으로 분석하면서 이해해 주려고 노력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자꾸 이해해 주려고 하는 게 바로 피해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누군가 여러분에게 와서 뺨을 때렸다. 그러면 어린 시절에 무슨 학대와 트라우마가 있건 말건 그거는 여러분들을 때린 거예요. 그 행동은 잘못되었습니다. 피해자분들은 그런 오류를 범하시면 안 됩니다. 이 피해자들은 그런 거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심리 공부, 마음 공부 이런 거에도 관심이 너무 많아요. 근데 그 책들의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하는 행동이 다 상처, 열등감 때문에 일어난 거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거를 해결하면 우리의 행동이 그 행동을 수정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맞아요. 우리 피해자들은 맞아요. 우리 피해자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처와 트라우마 치유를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학대자들은 학대자예요.
그 사람들은 그저 자기가 힘의 우위에 그리고 내 영향력을 다른 사람한테 끼치는 것, 거기에 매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주려고 하고 도와주려고 해도 해결이 되질 않아요. 별의별 합리적인 이유를 다 대세요. 몇 살 때 이민을 가가지고 그때 충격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부모님이 이렇게 키워가지고 어렸을 때 그런 애착 트라우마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자랐던 지역이나 국가의 문화가 이래서 그런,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몇 살 때 친구들 사이에서 따돌림을 당한 경험이 있대요. 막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게 근본 원인은 아닌 것 같은데 자꾸 그런 거를 막 실마리를 자꾸 찾으면서 막 이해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이 부분을 조심하시고요. 우리가 분석해야 될 것은 그 사람들을 합리화해주고 그 사람들의 행동을 정당화해주고 그 사람의 행동을 이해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실제로 어떤 악랄하고 은밀한 작전, 그 수법을 사용해서 우리를 교묘하게 괴롭히고 조종하려고 하는지 그거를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도 그런 오류를 굉장히 많이 범했어요. 저희 엄마가 했었던 모든 행동을 다 합리화해줬어요. 아, 대학을 못 가가지고 그게 한이 돼서 그러는구나. 그래가지고 저를 10년 동안 학대하는 거를 다 받아줬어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 거죠. 학대는 학대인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에 아픔과 슬픈 기억이 아예 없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고, 그런 아픔과 슬픔이 있다고 해서 누군가를 괴롭히거나 학대하거나 조종하거나 이용하거나 착취하는 것은 어떤 이유로든 정당화해 줄 수가 없습니다. 학대는 학대입니다. 함께 열심히 공부를 하면서 그 영향력에서 벗어나도록 합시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